안녕하세요. 다음 주 한일톱텐쇼 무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지금부터 살짝 먼저 들여다보겠습니다. 방송 주제는 바로 노래하다 친해진 사이 SING친 특집입니다. 현역 가수들의 황금 찐친 라인업이 총출동할 예정입니다. 손승연과 신승태 씨, 에녹과 인순이 씨, 뽕신 강문경과 초신성 최수호 씨, 25년 지기 찐친 린과 환희 씨의 감성 듀엣 무대도 놓치면 아쉬운 포인트입니다. 박서진 씨는 싱친들과 한우플렉스한 웃픈 사연까지 대방출한다고 해요. 너무 궁금한 영상 한번 보시죠. 시작하겠습니다.
한 달 정도 남았다고 했잖아요. 그 기간이 너무 길게만 느껴지고 하루빨리 그분들을 만나서 대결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고.
우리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저희는 노래하다 만난 사이 싱친과 함께합니다.
나와주세요.
우리 승태 오빠가 정말 멋있거든요.
설렌다 이 프로.
잘 살겠습니다.
재수 씨 축하해요.
가슴만 휘휘
모두가 괴로워서 가요.
다시 손을 머리 위로. 저 베스트 싱친은요?
잘하는데?
7월 22일 화요일 밤 9시 50분 MBN 본방사수. 다음 주도 기대 가득 재미 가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